당근에서 중고 물품 거래하는 분들 많으시지요? 무료 나눔하는 물품도 받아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 선생님들께서 중고로 절대 사면 안되는 물품과 중고 물품을 거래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물품에는 사용한 사람의 기운이 들어있습니다. 좋은 기운이 담겨있는 물품을 집안에 들인다면 나에게도 복이 들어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새해 초에는 집안에 큰 변화를 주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해가 바뀌는 시점에 안방이나 주방, 대문 등 집안의 근간을 이루는 공간을 건드리면 기운이 흐트러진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돼지띠는 유순하고 관대하며 편안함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하므로 정초에는 굳이 새로운 시도를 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편이 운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풍수는 말합니다. 둘째, 희망적인 기운을 더해줄 물품을 들이십시오. 예컨대 연꽃 그림이나 밝은 색채의 해돋이 그림처럼 긍정적인 이미지를 담은 미술품을 걸어두면 한 해 동안 기운을 푹 돋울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본래 풍족함과 너그러운 마음씨를 상징하므로 살아있는 화초나 화분을 들여 그 생동감과 돼지띠의 후덕한 에너지를 접목하면 가정의 분위기가 한층 더 풍요로워질 것이라고 풍수는 조언합니다. 셋째, 안방과 주방, 대문을 정초에 바꾸거나 수리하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이 세 공간을 가정의 기둥이라 부르며 새해 초반에 건드리면 가정운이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돼지띠는 여유롭고 너그러운 성격을 지녀 한번 결심하면 크게 동요하지 않는 면이 있지만 정초에는 그 안정된 태도를 살려 변화보다는 현 상태를 지키는 데 집중해 집안 기운을 더욱 단단히 잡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중고 물품을 섣불리 들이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물품의 이전 주인의 기운이 배어 있다고 해석하며 불운이나 파산 등 좋지 않은 일을 겪은 사람이 오래 쓴 물품이라면 그 기운이 그대로 옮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돼지띠는 포용력이 크고 다른 사람을 신뢰하는 면모가 있어 값이 싸거나 누군가 좋은 의도로 내놓은 물품이라면 무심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풍수의 원칙에 따라 중고 물품이 꼭 필요하다면 그 사연과 출처를 꼼꼼히 살펴보고 정당한 비용을 지불해 새로운 기운으로 맞이하는 절차가 중요합니다. 다섯째, 식복과 재물운에 직접적 영향을 주는 주방용품은 중고로 들이지 마십시오. 전통적으로 가마솥을 남에게 넘기지 않는 관습이 있었던 것처럼 현대에는 밥솥, 냄비, 칼, 도마, 수저 같은 도구가 이에 해당한다고 풍수는 설명합니다. 돼지띠는 사교적이고 재물운도 비교적 좋은 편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러한 주방용품만큼은 새 것을 쓰는 편이 식복과 재물운을 안전하게 지키는 길이라고 전해집니다.
이미 쓰던 주방용품을 들여오면 재물운이 흩어지거나 식복이 새어나갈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여섯째, 그림이나 글씨, 종교 관련 물품 등 풍수소품은 중고로 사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한번 사용된 소품에 전 주인의 기운이 깊이 머물러 있다고 보고 소명이 다하면 버리는 것이 원칙이라 말합니다. 돼지띠는 인심 좋고 잘 베푸는 성격이어서 남이 쓰던 소품이라도 괜찮겠지 하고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오래 걸려있던 그림이나 종교 물품이 담고 있을지 모르는 사연과 기운은 쉽게 알 수 없으므로 가능하면 오염되지 않은 새 소품을 들여 돼지띠의 따뜻한 기운을 더욱 맑게 유지하는 편이 안전하다고 풍수는 조언합니다. 일곱째, 집안을 쾌적하게 유지하고 정말 필요한 물품만 들이십시오. 풍수에서는 오래된 물품이 많이 쌓이거나 쓰지 않는 잡동사니가 어지럽게 놓여 있으면 기운이 정체된다고 해석합니다. 돼지띠는 여유로운 생활을 추구하면서도 때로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느라 불필요한 물품이나 옷을 쉽게 쌓아둘 수 있습니다. 연말에 미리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정초에는 버리는 일을 최대한 삼가되 이후에도 물품을 들릴 때 이것이 정말로 필요한가를 점검해 집안의 여유로운 기운을 유지하라는 것이 풍수적 충고입니다. 여덟째, 침구류나 낡은 천제품을 정초에 들이거나 버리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침구류가 사용하는 사람의 기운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설명하며 망자나 오래된 물품의 기운이 옮아올 수 있다고 봅니다. 돼지띠는 포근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지녀 주변의 제안을 선뜻 받아들이기 쉬운 편이지만 정초에 이런 변화가 과하면 오히려 운이 흔들릴 수 있으니 유의하십시오. 만약 침구를 교체해야 한다면 해가 바뀌기 전 연말에 처리하되 정초에는 되도록 변화를 주지 않으라는 풍수의 권장을 따르십시오. 아홉째, 화장실과 현관, 창가는 밝고 깨끗하게 관리하십시오. 풍수에서는 화장실을 음기가 모이기 쉬운 곳으로 봐서 어둡고 습하면 가정 전체의 기운이 탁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현관과 창가는 양기가 들어오는 중요한 통로이므로 불필요한 물품을 쌓아두지 말고 깨끗이 정리하여 신선한 공기가 자유롭게 들락날락하도록 하라는 것이 풍수의 핵심입니다. 돼지띠는 편안함을 중시하고 주변과 조화롭게 지내는 성향이 강해 이런 공간을 정갈하고 환하게 유지하면 돼지띠의 부드러운 에너지가 가정에 골고루 스며들어 더욱 화목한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열째, 남의 물품을 공짜로 들여오기보다는 적정한 대가를 지불하고 책임감 있게 맞이하십시오. 풍수에서는 전 주인의 액운까지 함께 들어올 수 있다고 하여 무상으로 얻은 중고 물품을 특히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돼지띠는 인정 많고 후한 성격이라 누군가에게 그냥 줄게요 라는 말을 들으면 고맙게 받을 수 있지만 그러다 보면 그 물품의 사연까지 안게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거나 최소한의 예의를 갖춤으로써 물품에 깃든 부정적 기운을 털어내고 내 집안의 새로운 물품으로 소화시키는 절차가 풍수적으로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열한째, 옷장과 옷을 정리할 때 풍수의 기본을 지키십시오. 입지 않는 옷이 잔뜩 쌓여 있거나 아무렇게나 놓여 있다면 새로운 운이 들어올 공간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돼지띠는 여유 있는 태도와 인심이 좋아 이 옷은 언젠가 입을 수 있을지도 몰라라는 생각으로 쉽게 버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쓰지 않는 옷을 오랫동안 보관하면 운이 막힌다고 경고하므로 유난히 낡아서 못 입는 옷이나 앞으로도 입을 일이 없는 옷은 과감히 정리하길 권합니다. 특히 속옷 등 몸에 직접 닿는 옷은 낡으면 예의를 갖춰 버리는 것이 돼지띠가 운을 맑게 유지하는 하나의 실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새해에는 지나치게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집안의 맑고 안정적인 기운을 지키는 데 집중하십시오. 정초에는 안방이나 주방, 대문 등 핵심 공간을 건드리지 말고 큰 공사나 구조 변경이 필요하다면 시기를 조금 늦춰 집안이 안정된 뒤에 진행하는 편이 안전하다고 풍수는 전합니다. 경매나 중고거래로 물품을 살 때도 지나치게 싸다면 그 사연을 의심해보고 충분한 대가를 지불해 온전히 새 물품처럼 받아들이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돼지띠는 본래 온화하고 관대하며 복을 불러오는 것으로 유명한 띠이지만 그 복이 제대로 깃들려면 집안 환경도 맑고 깨끗해야 합니다. 풍수의 가르침과 돼지띠의 후덕함이 잘 어우러진다면 한 해 동안 가족 모두가 넉넉한 운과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풍수는 힘주어 말합니다. 돼지띠 선생님들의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집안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이 깊은 공간인 안방 모서리, 장롱, 금고 주변은 항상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물품이 쌓이거나 고장난 물품이 방치되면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오래된 잡동사니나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등은 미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는 재물운을 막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안방 구석에 먼지가 쌓이면 재복이 사라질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청소하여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돈, 통장, 도장, 귀금속 같은 중요한 물품은 한 곳에 모아 보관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이때 돈을 보관하는 공간은 사각형 형태의 금고나 서랍을 활용하는 것이 좋으며 구조적으로 안정된 형태가 재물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깨진 거울이나 삐걱거리는 서랍, 균형이 맞지 않는 가구 등은 재물운을 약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집안에 이러한 물품이 있다면 즉시 수리하거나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공간의 정리정돈과 청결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금전과 관련된 물품을 적절한 위치에 두어 재물운을 높이는 전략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안을 쾌적하고 안정적인 공간으로 만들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활성화되고 좋은 기운이 머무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돼지띠 선생님들이 절대로 구매하면 안 되는 중고 물품과 중고 거래 시 주의해야 하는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짜라고 해서 아무 물품이나 받아오면 큰일 납니다. 좋은 기운이 담겨있는 물품을 집에 들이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아직은 많이 춥네요. 춥다고 웅크려 있지 마시고 밖에 나가 따스한 햇살 가득 받으십시오. 기분 전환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